안녕하세요. 맘띵 대표입니다. 어, 이제부터 자기소개서의 작성법에 관해서, 그리고 좀 매력적인 자기소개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정말 스토리라인으로 아주 자연스러운 스토리라인에 나올 수 있는 자기소개서 비법이 무엇인지 어, 이제 방송을 하게 될 건데요. 제가 이걸 한 번에 다 방송하기에 너무 시간이 많이 길고요. 더구나가 우리 어머님들과 우리 학생들도 바쁘시다 보니까 한 번 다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좀 쪼개서 그렇게 방송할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자기소개서의 기본 중에 기본에 대해서 방송할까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서라는 것은 말 정의하면 말 그대로 이겁니다. 왜냐하면 그 생활기록부의 결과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이 입장에서는 아, 그 결과에서 자기의 역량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한 것 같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을 때 그런 소재들을 자기소개서로 풀어내면서 본인만의 역량, 그 다음 본인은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그 점이 아주 생생하게 기록될수록 매우 유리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자기소개서를 이제 저에게 써가지고 가지고 오면 아이들 나름대로 최대한 썼다고 잘 가지고 옵니다. 자기소개서 딱 보면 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 아이들이 가지고 온 자기소개서 한 가지 비유를 들면 너무 화려한 장미꽃처럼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게 좋은 자기소개서일까요? 너무 화려한 장미꽃처럼 보이는 자기소개서는요, 진정성도 떨어지고 의구심도 들고요. 그 다음에 과연 이게 사실일까 평가자 입장에서는 가우뚱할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가 이제 글을 많이 접하시는 분들, 이제 저도 뭐 나름대로 아이들 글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많이 접한다라고 자부를 하는데요. 대학교 평가자 입장에서도 수많은 아이들의 자기소개서를 받기 때문에 너무 화려하면 약간 거부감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그랬습니다. 자기소개서가 화려한 자기소개, 화려한 장미꽃 같은 자기소개서보다는 시골 돌담길 밑에 있는 어여쁜 코스모스 꽃과 같은 자기소개서가 오히려 진정성이 있고 평가자가 더 좋아하는 자기소개서다라고 저는 아이들에게 신신당부를 하고 있어서 자기소개서가 왔을 때 화려한 문구들은 최대한 빼고 차라리 수수하면서도 평범하면서도 아이를 보여줄 수 있는 문구 선택이 첫 번째 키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서 기본 중에 기본 첫 번째는 이제 생활기록부에 반드시 기록된 소재만 사용해야 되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의욕이 앞선 나머지 사, 자기가 무슨 활동을 했는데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지 않는 게 있어요. 그 이유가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어머님들과 우리 아이들 아시다시피 자율활동과 진로활동 글자 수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활동에 차마 아이가 넣고 싶은데 넣지 못한 게 있단 말이에요. 학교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그런 써준 학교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는 아, 그거 했는데 그거 쓰면 안 되나? 그런데 안 됩니다. 자기소개서의 소재는 반드시 생활기록부에서 출발한다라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자기소개서 기본 중 기본은 반드시 두괄식으로 써야 되고, 두괄식 글자 수는 대략 사십 자 이내가 효과죠. 사십 자 이내니까, 어, 빈칸 포함한 사십 자 이내니까 한 줄이나 한 줄 반 정도가 두괄식으로 처음에 출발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괄식이라는 것은 이제 무엇이냐면 첫 문장을 딱 읽었을 때, 아, 이것은 어떤 내용이 전개될 자기소개서 같구나라는 것을 평가자가 알게끔 만들어준 게 두괄식이단 말이에요. 근데 첫 문장을 잘 만들 때 무슨 효과가 있냐면, 여러 그 어머님들과 우리 아이들도 알 거예요. 책을 봤을 때 제일 먼저 첫 문장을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책을 계속 읽을까? 아니면 책 그 첫 문장을 보자마자 지루, 아, 지루하겠다라는 느낌이 들면 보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두괄식으로 이 글은 어떤 자기소, 특히 이 어떤 역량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 흔적이 보이는 그런 두괄식으로 썼을 때 평가자는 아, 이 글에 대한 호기심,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떤 아이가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두괄식 그리고 사십 자 이내가 효과적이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보통 두괄식 하라 보니까 어떤 아이가 사십 자를 초과해버려요. 사십 자 초과한다는 건 두 줄이 될 수도 있고 세 줄 되거든요. 첫 문장에서 두 줄 되고 세 줄 된다라는 것은요, 너무 글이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간단하고 임팩트 있는 첫 문장이 효율적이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정적 표현 대신에 긍정적 표현을 자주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이제 이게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자기가 노력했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런 걸 쓰다 보니까 아이들도 모르게 부정적인 표현을 씁니다. 특히 뭐 갈등, 이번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삼 번인 갈등 사례였는데 이제 이 번은 이 번이죠. 이 번에서 자기 인생을 보일 수 있는데 거기에 관해서 어떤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썼는데 자기가 어떻게 극복했다라고 했는데 거의 보면은 부정적인 내용 뉘앙스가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부정적인 표현이 나오고 삼분의 일만 긍정적으로 자기가 어떻게 극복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부정적인 표현은 자주 사용하면 좋지가 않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좀 약간 좀 세상을 약간 좀 삐뚤어 보게 보나 그런 느낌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 표현을 사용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자기소, 자기소개서 기본 중에 기본 네 번째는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보다 숫자로 사용하면 더 디테일함이 살아납니다. 그 이유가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떤 아이가 이제 뭐 생명과학과라든지 환경 쪽이라든지 뭐 어떤 뭐 컴공이라든지 그런 쪽 시스템 쪽으로 아이가 이제 진학을 희망하면서 자기소개서 작업에 들어갔어요. 그럼 당연히 아이가 뭐 했겠죠? 어떤 자기 진로에 관해서 뭐 실험도 했을 거고 동아리 활동도 실험을 했을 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씁니다. 자기는 일 학기 중에 그러니까 뭐 일 학년이나 이 학년에 세 번 아니면 종종 몇 번 정도 실험을 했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 바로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 여름방학 동안 여러, 뭐, 여러 번 실험했었다라는 표현 대신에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 주일간 다섯 번씩 실험을 했다라든지 사월 중간고사 이후 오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월요일마다 삼 주 동안 뭐 세 번의 실험을 했다라고 그처럼 구체적인 숫자로 사용하게 될 때 디테일이 살아나게 됩니다. 어, 자기소개서가 가장 중요한 게 디테일이거든요. 근데 디테일이라는 건 디테일이 살아날 때마다 스토리가 살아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들이 자기소개서를 나름대로 열심히 쓴다고 쓰지만 글이 너무나 두리뭉실합니다. 그 뭐 스토리도 보이지도 않고 이거 뭐지? 두리뭉실한데 디테일 금방처럼 이 하나하나 모든 문장에서 금방처럼 기간보다 숫자를 사용하고 디테일을 사용하고 긍정적인 표현 디테일에서 그 사용하게 되면 글 퀄리티 자체, 그 다음에 읽을수록 그리고 확 달라진다라는 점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는 막연한 추측을 낳는 숫자가 아닌 구체적인 수치를 사용하는 게 디테일을 살릴 수 있는 자기소개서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점도 기-, 기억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 학년들 중에 자기소개서를 할 때 먼저 소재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소재에 대해서 디테일할 때 혹시 날짜까지 반드시 먼저 그 소재를 찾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명사보다 고유 명사로 사용할 때 디테일이 살아나는데 이건 이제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뭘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그 활동을 하기 위해서 궁금증이 있어서 막 여러 책들을 찾아봤다라고 이런 표현들이 있고, 어떤 표현은 뭐 인터넷에서도 어, 표현을 찾아봤다라는 표현 대신에 구체적으로 책이라면은 뭐 어떤 어떤 책에서 몇 페이지는 그 내용에서 찾아봤다라든지 혹은 어떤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그 점, 그래서 고유 명사로 사용할 때도 디테일함을 살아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에 자기소개서 기본 중에 기본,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정의 내리지 마세요. 스스로 자기 잡, 그게 자기를 평가하지 마세요. 평가는요, 평가자, 입학 사정관이 평가하는 건데 아이들 자기소개서를 보면 마지막에 거의가 이런 표현을 많이 들어갑니다. 처음에 가지고 오면, 아, 저는 선생님에게 칭찬받았습니다. 아, 저는 실험을 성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아, 저는 정말 그 친구를 돕고 나서 친구가 성적이 같이 오르는 걸 보고 저는 매우 뿌듯했습니다. 라는 자화자찬 절대로 집어넣지 마세요. 정말 자화자찬 들어가면, 아, 이건 좀 저도 좀 약간 화가 나요. 왜 네가 평가를 하냐 그겁니다. 평가자가 평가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열심히 활동한 내용이라든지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과정만 디테일한 스토리로만 명심하면 어필하면 되는 거예요. 평가 목숨 바로 평가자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또 하나, 어, 자기소개서 일 번에서 정말 학업 역량을 드러내기 위한다라는 걸 여러분들 아십니다. 그러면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학업 역량은 자기주도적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그래서 대부분 아이들이 이런다. 저는 자기, 자기주도적인 공부 학습법으로 인해서 수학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런 표현도 사용하지 마세요. 자기주도적인 표현도 빼버리고 자기주도적인 했던 활동 과정을 나열하면 얼마나 더 성실한 학생인지, 그 다음에 얼마나 좀 겸손한지, 그 다음에 얼마나 학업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 느낌이라는 게 다가온다라는 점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자기소개서 기본 중에 기본이고, 이제 다음 방송 때는 자기소개서 작성법이 있고, 그 작성법에 있어서 어 이제 다른 이제 컨설턴팅보다 좀 뭐 그 단 차이가 있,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십삼 년 정도 이렇게 자기소개 컨설팅을 하고 첨삭을 하면서 저 제 나름 노하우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